입찰 한번 해보려고 하면 낯선 용어들이 마구 튀어나와서 대체 무슨 소린가 싶었던 적 있지 않으셨나요? 예를 들면 예가라는 단어, 이거 분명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정확히 뭔지 몰라서 애매하고 답답했던 경험 있으셨을 거예요. 자료 찾아봐도 너무 어려운 설명만 잔뜩이라 더 혼란스러웠죠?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오늘 예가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그러면서도 확실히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예가는 예정 가격의 줄임말이에요. 발주기관이 사전에 정해놓은 예상 금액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기 위해 기관이 미리 내부적으로 정한 얼마까지 쓸 수 있다는 기준 금액인 거예요. 예가는 입찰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걸 제대로 알고 있어야 입찰에 참여할 때 유리합니다. 따라서 예가를 잘 이해하고 있으면 내가 적정한 가격을 제시할 수 있고 상대적으로 높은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예가가 왜 중요한가? 간단히 말하면 입찰에서의 성공 여부를 좌우할 수 있는 열쇠라는 점이에요. 예가는 발주기관이 시장 조사를 통해 현실적으로 정해놓은 금액이라 이 금액에 근접한 제안을 해야 높은 점수를 받을 확률이 커지거든요. 예가를 잘 모르면 예상치 못한 금액을 넣었다가 탈락하거나 손해를 보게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느껴지시죠? 다른 설명들이 너무 딱딱하고 복잡하다면 걱정 마세요. 예가의 특징, 핵심만 콕 집어드릴게요. 이 금액은 공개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누가 얼마를 쓰느냐에 따라 최종 계약 금액이 결정된다는 것. 그래서 예가를 기준으로 제안을 조율하는 센스와 전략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가는 입찰의 중심축 같은 존재죠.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이건 진짜 알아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입찰이나 공공조달 분야에서 일을 하거나 계획 중이시라면 필수 중에 필수. 예가는 단순한 용어가 아니라 실질적인 실무 기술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지금 이걸 파악하셨다면 바로 여러분의 경쟁력이 몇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예가에 대해 공부를 시작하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이런 기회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잖아요. 예가를 정확히 알고 활용하는 사람만이 입찰 현장에서 진짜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